근데 내가 아까 든
아니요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
일부러 지금 다 잡으면서 아, 정말 또 왔네.
돌격.
아, 진짜 미치겠네.
계엄군이다.
<laughs> 돌격.
해쳐모요.
해쳐모요.
해쳐모요. 지금 봐봐, 줄 맞춰라. 이럴 정신이 있어? 아, 미치겠다. 야, 빠졌네.
토끼는 걸을 수 있다. 대답.
아.
대답.
야, 방금 유령 여기서
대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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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는데 여러분들 존나 땀나더라.
대답.
대답. 대답.
대답. 대답.
대답.
<laughs> 대답.
국민의 명령이다.
한정
토끼는 걸을 수 있다.
드립니다.
대답.
토끼는 걸을 수 있다. X.
오!
나와라.
하지만 천천히 멍 때는 것 같기도 합니다.
나와. 나와. 퇴각하라.
쉬셔야 합니다.
퇴각.
<laughs>
와우. 퇴각하라.
토끼는 걸을 수 있다. OX 퀴즈로 바로 퇴각. 야, 그래도 나름 신사적이야. 사람들이. <laughs> 그 와중에 국민의 명령이다 이러고 앉아있네. <laughs> 아니, 아.